최근 펑크 패션의 대모로 불려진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별세 소식이 있었죠. 모두 알고 계시겠지만 그녀로 말할 것 같으면 7, 80년대의 영국의 펑크 패션의 창시자 또 선구자의 역할로 패션계에서는 저항의 대표적인 아이콘으로 떠오르며 꾸띠르와 ready-to-wear의 경계를 허무는 그녀 특유의 로맨틱 펑크라는 새로운 장르를 보여줬습니다. 웨스트우드의 90년대 요 iconic 코르셋은 20년 세월이 흐른 지금 Gen Z들의 힙한 아이템으로 다시 등극을 했고요. Y2K 열풍으로 영국 schoolgirl의 정석, 영화 클루리스의 웨스트우드 타탄 체크들도 컬러풀한 여러 버전의 스타일로 다시 선보이는 등 Gen Z들의 사랑받는 아이템으로 리바이벌 된 거죠. 이런 bold한 펜던트 진주 목걸이나 리메이크된 코르셋 top 등은 그녀의 아이덴티티가 지금의 세대들을 통해 여과 없이 자연스럽게 흡수됐다는 점에서 매우 흥미롭습니다. 나의 패션에 수능이란 없다. 끝없는 실험과 반항으로 이끌어낸 80년대 펑크 트렌드의 주역. 이번 시간에는 지금 고인이 된 비비안 웨스트우드를 기리면서 지금의 펑크는 무엇이며 royalcore는 어떤 풍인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은희피셜입니다. 한때 angelcore라는 해시태그로 틱토커 사이에서 유행했던 스타일 혹시 기억하시나요? Bling bling 하늘하늘 마치 천상에서 angel이 지구상에 내려온 듯한 그런 스타일 look이죠. 영국 왕실 배경의 19금 로맨스 넷플릭스 드라마 브리저튼의 유행까지 더해지면서 과장된 실루엣의 요 baby doll 드레스가 없어서 못 팔 정도로 Gen Z들 사이에서는 인싸 아이템이었습니다. 이런 angelcore, barbiecore 같은 극단적인 스타일들의 열풍은 일상의 드라마를 꿈꾸는 지금의 소비자들의 열망을 대변해주는 패션이라고도 보여지는데요. 오늘 소개드릴 이 royalcore look은 이보다는 약간 rock chic 무드가 첨가되어서 쿨함이 진동하는 시크하고도 좀 heritage가 묻어나는 공주look이라고도 할까요? 그래서 이번 트렌드 royalcore의 핵심 요소는 바로 sheer한 소재와 란제리 look입니다. 대표적인 genderless, 완전 Y2K 스타일 브랜드 Collina Strada를 한번 보고 가실까요? 조금은 기괴한, 약간 망나니 feel 나는 신부 컨셉의 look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요. 이번 시즌 royal 코드의 총체적 합을 이룬 다채로운 look들을 재미있게 선보이고 있고요. sheer 소재의 흥미로운 layered look과 란제리, bustier 라인을 잘 arrange한 아이템들은 매우 매력적이라서 좀 한번 소개드려 봅니다. 이번 시즌 불투명한 비침 효과의 sheer한 fabric은 오간자, 시폰은 말할 것도 없고 이게 니트가 맞나 싶을 정도의 그 ultra fine한 light sheer 니트까지 그 소재 활용 자체가 이번 시즌 다양한 layered look을 위한 필요 충분 요소이기 때문에 100만 번 강조해도 전혀 지나치지 않는 그런 시도템들입니다. 이런 sheer 아이템은 지금까지 상의에만 많이 적용됐었다면 이제는 상하의를 가리지 않고 모두 시원하게 비춰주기까지 하는데요. 이렇게 진이나 헐렁한 카고 팬츠 등과 코디하면 센스 만점 royalcore look을 완성해 줄 수 있습니다. 이건 왠지 시도조차 어려운 룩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런 느낌으로 블랙 컬러의 이너나 코디로 받쳐 입어주면 부담감은 좀 덜어주고 또 세상 시크하게 연출할 수 있다는 거죠. 러플 장식의 롱드레스도 플레어 데님과의 코디로 전혀 과하다는 느낌이 그렇게는 안 들죠. 이렇게 드라마틱한 요소 하나로도 royalcore 공주님 일상 룩들이 많이 시도될 것 같은데요. 2023년 경제가 안 좋다면서 소비가 한껏 움츠러들 거라는 예측은 맞지만 이런 불경기 때에는 패션에 있어서 돈을 쓰는 템과 안 쓰는 템은 확실한 것 같아요. 일단 normcore 패션의 핵심 아이템에 대한 안전한 선택도 늘어나는 반면에 신선하고 새로운 패션에 또 지갑을 열게 될 거라는 예측입니다. 특히 여행, 파티 등 도파민을 생성하는 활동도 점점 늘어날 거라는데요. 여기서 빼놓을 수 없는 화려한 꾸꾸꾸템이 그 small luxury로 등극합니다. 액세서리 하나로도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바로 요 오페라 글로브 같은 아이템이죠. 로맨틱 웨어를 모토로 파티 때나 입을 법한 패션 아이템을 디자인하는 영국의 티라벨이라는 브랜드는 런칭하자마자 Gen Z들 사이에 돌풍을 일으킨 핫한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게 됐어요. 시대의 흐름을 잘 탔다고 할 수도 있죠. 그래서 23년에는 이렇게 작지만 강한 royalcore 아이템을 좀 장착해 놓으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Royalcore, 그 극단 요소 두 번째 바로 이 란제리 룩입니다. 여성의 몸의 관능미를 다양한 cutout과 string 요소들로 보여주면서 sensual 패션의 대표 주자로 떠오른 신예 디자이너 낸시 도자카. 그녀를 중심으로 작년부터 패션계의 강력한 란제리 열풍이 불기 시작했죠. 그 중에 요 코르셋의 구조적인 bodice가 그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sleepwear풍의 로맨틱 란제리 룩도 좋고요. 개인적으로는 구조적인 패턴의 라인이 들어간 좀 쿨한 코르셋 느낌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코르셋의 princess seam line을 살린 브라우스나 셔츠 종류들도 좀 무난하게 소화할 수 있는 royalcore의 아이템이 될 수 있겠고요. royalcore를 좀 girlish하게 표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난 컬러편에서 소개드렸던 요 바비 핑크 컬러 또한 이번 테마와 찰떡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의 하나는 바로 요 ruching 디테일인데요. 이 ruching 디테일은 23년부터 중요한 메인 디테일이 될 거예요.
탑, 스커트는 물론이고 팬츠, 드레스, 스포츠 activewear까지 그 활약이 대단할 테니까 한번 눈여겨보시고 꼭 활용해보면 좋겠습니다. 이 루싱 디테일은 야들야들하고 부드러운 소재부터 광택, 스트레치, 저지 소재까지 다양하게 활용되는데요. 원단이 미어지지 않도록 사이즈 체크, 또 봉제 퀄리티 등 중요한 기술이 뒷받침되어야겠죠. 추가로 shiny한 metallic yarn이나 자카드와 같은 장식적인 소재들을 활용하거나 큐빅, 진주와 같은 statement를 더해서 bling bling한 느낌으로 연출하는 것도 royal 코드의 또 다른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엘레강스하면서도 강렬한 royalcore look으로 이번 시즌 개인적으로 좀 강추드리고 싶은 쇼가 있는데요. 바로 Jacquemus 컬렉션입니다. 오늘의 트렌드 마무리로 감상하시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